안녕하세요. 삼도봉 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농사 현장에서 정말 자주 들리는 말인데 사실은 잘못 쓰이고 있는 용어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농사 현장에서 잘못 사용되고 있는 이 용어들 때문에 판단이 흔들릴 뿐만 아니라 농사 전략이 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그 말, 정말 맞는 말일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리콤의 법칙입니다. 리콤의 법칙이라 한다면 많은 분들이 이 리콤의 법칙을 수직으로 자란 가지는 생장력이 강하고 수평으로 가지를 눕히면 꽃눈이 잘 생기는 현상을 리콤의 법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리콤 법칙이 아니라 이러한 리콤 법칙을 가지를 눕힐수록 수세가 약해지고 세울수록 강해지는 나무의 생리 현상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직으로 되어 있는 가지, 수평으로 있는 가지를 이러한 생장 차이가 나는 것은 정부 우세성과 유인 각도에 따른 생리 현상일 뿐입니다. 전혀 다른 개념이니 이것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보통 리콤의 법칙에서 불리고 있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리콤의 법칙이라고 해서 살펴보게 되면 지금 왕왕 잘못 설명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익밀스 사과농원도 마찬가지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주장되고 있는 것이 달콩이네 농장 이곳도 마찬가지고 이곳도 보시게 되면 포도에도 리콤의 법칙으로 적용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복숭아나무, 오미자나무, 여러 곳들, 또 포도, 여러 곳에서 이렇게 리콤의 법칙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오미자, 자두 마찬가지. 이렇게 리콤의 법칙을 이용을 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것이 정확하게 리콤의 법칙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현상을 이야기할 뿐이지 이것이 곧 리콤의 법칙은 아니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콩입니다.
이곳을 보시게 되면 리콤의 법칙과 눕힘 정도에 따라서 나무 수세와 결실이 어떻게 다른가를 리콤의 법칙을 통해서 알아보자 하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지 눕힘 정도에 따라 나무의 수세와 결실이 어떻게 다른가를 리콤의 법칙을 통해 알아보고.
그렇지만 앞으로 다시 한번 더 제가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리콤의 법칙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떤 가지의 끝 단에 도장이 이렇게 최대한 왕성하게 자라는 나무가 있으면 이쪽으로 이쪽에 있는 이쪽의 방향만 전체적으로.
지금 이곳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정부 우세성, 정부 우세성으로 설명을 하면 되지 이것을 꼭 리콤의 법칙이라고 명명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더라도 오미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리콤의 법칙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리콤의 법칙이라고 누군가가 주장을 해놓으니까 그 출처도 확인도 하지 않고 이렇게 대동소이하게 우리 농업 분야에 있어서는 리콤의 법칙이 꼭 하나의 법칙이 있냐 하고 이해를 하고 잘못 사용하고 있음을 저 자신도 확인을 하였습니다.
첫째가 이제 리콤의 법칙. 리콤의 법칙은 이제 삽목에 해당이 되고, 나무는 이제 눕히면 눕힐수록 세력은 세우면 세울수록 세력이 세진다. 간단하게 말씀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은 구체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정확하게 이 부분이 왜 그렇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잠시 보여드린다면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과연구소에 계시는 권헌중 박사님과 이메일을 통해서 이렇게 주고받았던 이메일이 있습니다. 챗GPT에 통해서 리콤이 주장한 식물 생장과 삼투압의 관계에 대하여 살펴놨던 논문이 있었고 1931년도에 나와 있던 논문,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국내 입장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권영중 박사님 같은 경우도 지난 5월 13일 날 저와 메일을 주고받았는데 이분 말씀도 리콤의 법칙은 학술적으로 인정된 용어가 아니라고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가기관 기술서에서도 공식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것들은 관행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그래서 리콤의 법칙은 과학적으로 엄밀한 법칙이 아니라 가지 각도에 따라서 수세가 달라지는 현상 자체는 인정되지만 리콤 법칙이라는 용어로 사용하는 것은 오해를 부를 수 있다 하고 매일 주고받았던 그 결과를 가지고 추후 자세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서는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 사과 착색이 안 되면 무조건 햇빛 부족이라고 우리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햇빛은 착색에 지대하게 중요한 요소이지만 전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과가 착색이 되는 것은 품종과 일교차, 온도, 수세, 생리적 특성 등에 따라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렇게 사과가 착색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착색 불량이라는 것은 요즘과 같이 작년 가을과 같이 고온 다습한 날씨라든가 수세가 너무 세다든가 질소가 너무 많다든가 그런 것 때문에 쉽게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햇빛만의 문제로 보기보다는 전반적인 환경과 생리 상태를 함께 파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서는 도장지입니다. 도장지라는 것은 무조건 제거를 해야 한다는 이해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도장지는 수세 조절하는데도 지대하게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이러한 도장지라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언급을 할 때 도둑가지라 해서 쓸데없는 가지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도장지라는 것은 생장력이 강하기 때문에 수형 관리에서 방해는 되지만 항상 제거해야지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장지를 유인해서 대체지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수세가 약한 아리수 같은 경우는 이러한 도장지를 모두 다 제거할 것이 아니라 여름 전정할 때도 우리 유인을 해서 대체재로 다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고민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도장지에서 꽃눈을 형성시켜서 결과지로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도장지를 활용할 수 있고 없고는 우리가 나무의 수세라든가 수형이라든가 위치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우리는 선택을 하여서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도장지라는 것은 무조건 자를 것이 아니라 살릴 도장지와 자를 도장지를 결정을 해서 구분을 해서 활용을 해야 된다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 세 가지, 첫 번째는 무엇인가요? 리콤의 법칙. 두 번째는 착색. 그 착색에서 햇빛이 전부 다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절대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도장지는 무조건 제거해야지 될 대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소개했던 세 가지 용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활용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리콤의 법칙은 가지 생장 법칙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착색 같은 경우는 햇빛 부족만이 아니라는 이야기. 세 번째로서는 도장지는 무조건 제거해야지 될 대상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정확하게 용어를 알고 정확하게 우리들은 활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도 잘못 사용되고 있는 농업 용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오해 사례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장시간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